이거지, 이거, 이거지. 끌끌끌끌끌락 끌끌락. 야, 이거지, 이거. 끌끌끌끌락 끌락. 지금부터는 비지엠 문제입니다. 어, 뭐야? <laughs> Invasion start 저거 뭐야? <clears throat> 이, 이거는 제가 뭐 따로 껴, 껴놓은 모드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 봐주세요. 아, 이런 설레는 것들이 너무 많다니. 빠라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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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빠빠빠빠 빠라빰빠빰빠빰 빰빰. 뚜뚜 뚜뚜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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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 아, 너무 신나. 야, 신나 미쳐버리겠다 이거. 야, 아, 나 진짜 이런 거. 야. 아니 뭐야? 아니 <laughs> 나 이거 이거 넣을 뻔했어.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이거 그거 이거 티키타.
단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 단단단단 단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단 단단단단 빠라바라. 이거 왜 안 나오지? 단단단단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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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 빠바. 아, 뭐 여기서 끊겨? 나 이거 빠라바 빠바 이거 이거 왜 안 해? 이거 더 안 해? 매트릭스. 빠바. <laughs> 태평소라고? <laughs> 무슨 소리야? 어, 나 이거 아는데? 나 이거 왜, 왜 알지? 빠라빠 빠바바. 이거 공공칠인가 이게? 이게 공공칠이지? 액션, 액션 영화들은 브금이 다 좋아. 어떻게 된 게 하나도 틀림없이 이게 다 좋아. 다, 다, 다 좋아. 뭔 소리야 이거? 아이, 몬스터, 몬스터 브금 꺼야겠다 이거. 아이, 꺼버려. 아유 참, 자질구레 해가지고 이거 꺼버려야겠어 이거. 어디서 이거 브금 탈출맵인데 브금이 안 들리게 이거. 아유. 야, 이거 왜 이렇게 익숙하냐? 야, 이거 익숙한데 이거 모르잖아? 이거 익숙한 브금인데 이거 모르잖아 이거. 이거 런닝맨 브금 아니야 이거. 이게 진짜 런닝맨 브금 아니야 이거. 이거 아시는 분 있어요? 이거 진품명품 브금. <laughs> 진품명품이래. 아, 식객이야 이게? 아, 식객이야? <laughs> 진품명품이래. 오, 오답인데요? 언더 사 언더 사 시 시즈? 무슨 무슨 뜻이야? 드르드르 뜬뜬뜨른 드르드른. 아, 이거 브금은 아는데, 이거 브금은 아는데 이걸 왜 모르냐고 내가. 드르드른 뜬뜬뜨른. 언더 사이즈? 아, 저 잠깐만. 어, 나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딸꾹질. 이거 뭐지 이게? 야, 막혀버렸다. 언더, 아, 스테이지 알고 시즈야, 시즈, 시즈. 이거 뭐지? 검색해볼까?
언더 시즈라는 영화가 있다고? 그래? 그래? 그런 영화가 있어? 아닌데? 언더 시즈 아니야? 시즈? 어, 맞네. 어, 이- 야, 이- 솔직히 이런 영화가 있는 줄도 몰랐지. 이거 막 선택할 때, 선택할 때 막 과연 그는 오른쪽을 고를 것인가 왼쪽을 고를 것인가 하면서 막. 솔직히 몰랐다. 솔직히. 이천이 년, 아, 천구백구십이 년에 개봉했다고? 야, 네, 오 년 전에. 아, resource pack 삼으로 설정하라네요. Resource pack 여기 있다. 어, 뭐야, 삼 번, 삼 번. 삼 번, 이 번 제끼고. 됐다. 뚜루두 뚜루두. 아, 터미네이터야 이게? 아, 그래? 아, 아, 아. 어, 왜, 오- 아, 맞아. 캐리비안 해적은 캐리비안 해적, 아, 맞아, 맞아. 아, 나, 아, 이거 배달의 민족이라고. <laughs> 아, 맞아, 이거. 아, 아, 맞아. 아, 아, <clears throat> 아, 그럴 수도 있죠, 여러분들. 캐리비안의 해적도 나올 텐데. 캐리비안의 해적 노래가 진짜 좋거든요, 다, 다. 액션! 이거 딱 나와야지. 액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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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 킬빌이야? 야, 근데 이거 제가 킬빌도 제가 제가 킬빌도 어렸을 때 본 적이 있었거든요. 킬빌이 그때 십구 금인가 그랬었는데 그게 막 오씨엔이나 막 그런 영화 채널들 있잖아요. 거기에서 하는 걸 내가 봤, 봤었거든. 어, 되게 잔인해 그거. 되게 잔인해 그거. 진짜 개잔인해.
빰빰빠라밤빰 빠라바라밤 빠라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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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람 빠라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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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람 빠라밤빰빰 빠람 빠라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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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람 빠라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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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람 빠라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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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람 빠라밤빰빰 빠람 빠라밤빰 빠라밤빰빰빰빰빰빰 뿜 뿜 뿜 빰빰빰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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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 빠라바바라바바바바바바 빠라바바라바바바바바바. 어, 나 이 장면에서 눈 띄어졌어. 나 이거 솔직히 이거 처음에 들어봤을 때 아 뭐야 이러고 있었는데 어, 나 눈 띄어졌어 진짜로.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보험금 <laughs> 보험금 노래 아니야 이거. 아 이거 태극기 휘날리면가? 조용히 하세요. 이거 근데 솔직히 아프리카 방송이나 뭐 방송 같은 거 보면은 런닝맨, 런닝맨이 특히 이런 부분 많이 써. 어. 런닝맨이 진짜 이런 부분 많이 써.
Every night in my dreams, I see you.
I feel you. I feel you. 아, Jack, come back.
인셉션 아니야 이거? 이거 인셉션 같은데? 맞지? 빠라바라밤 빠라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빠라빠라바라밤 빠라빠라바라밤 빰빰. 나 인셉션만 거짓말 안 치고 열 번 넘게 봤어. 구라 아님. 진짜 열 번 넘게 봄. 어, 뭐야?
The past is in the past.
Let it go, let it go. I want to see the sky. Let it go, let it go. The perfect girl is gone. Here I stand in the light of day. Let the storm rage on. The cold never bother me anyway. 아, 조용히 하라고요? 더 들어주면 되잖아.
Past is in the past.
조용히 하면 되잖아.
Let it go, let it go. When I rise like
아, 참아야 돼, 참아야 돼. Let it go, let it go. 참아야 돼, 참아야 돼. The perfect girl is gone. 아, 참아야 돼. 아, 참아야 돼, 참아야 돼. Let the storm rage. 어, 야, 잠깐만. 왜 두 개가 나오니? 야, 잠깐만. <laughs> 이거 뭐야? 아, 세얼간이야. 제가 세얼간이도 안 봤어요. <laughs> 세얼간이를, 세얼간이를 볼 기회가 없었어. 이거 학교에서 틀어주면은, 학교에서 틀어줄 때가 제일 잠자기 좋은 시간. <laughs> 그래가지고 못 봤어. 학교에서 틀어주긴 해도 이거, 아. 이게 뭔지는 몰라도 대부부금일걸? 솔직히 아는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건 부, 브금을 알고 있어. 브금을 알고 있어 이거는. 야, 런닝맨은 이거 이런 거 이거 저거 다, 다 갖다 왔어 다. 올드보이는 좀 더 우울해요. 우울해. 올드보이 브금은 우울해.
야, 이거 이광수 배신부금이라는데? 야, 솔직히 이거 다 런닝맨 부금이야. 이거 뭔데? 야, 강동석, 강동서, 강동서, 강동서가 뭐야? 강력 삼 반? 강력 삼 반이라고요? 뭔지를 모르겠어. 강력 삼 반. 칠 급 공무원이라고? 오답이라는데? 칠 급 공무원? 뭐지? 칠 급 공무원. 그러게. 오답. 어, 이거 아닌데? 이것도 공고계정이라고? 강철중? 다 넣어, 다 넣어. 어, 다 넣어. 강철중이라고? 야, 강동서가 그럼 강철중이랑 뭔, 뭔 상관이야? 빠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 빠빠라바빠라밤 빠라바라바라 빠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 빠빠라바빠라밤 빠라바라바라 빠라밤 빠라바라바라 빠라밤 빠라밤 빠빠라바빠라바 삐삐리바비고. 어, 이거 아닙니다. 잘못한 거예요. <laughs> Resource pack 바꿔야 돼요. 야, 이거는 이거 개나 소나 쓰는 브금인데 이거. 이거 개나 소나 쓰는 브금 아니야 이거. 이거 막 마크 초보 탈출 막 이런 거 이런 거 할 때.
Rainbow Song? 무지개의 노래? 빠라바라바라밤 빰빰빰. Over, Over the Rainbow? 뭔, 뭔, 뭔 소리래? 어? 이게 뭔 소리래? 똔똔똔똔 또르르르르 똔똔. 토토로? 아, 무지개의 여신? 무지개의 여신? 어, 이런, 어, 야. 이런 게 있구나. 무지개의 여신 일만 엔.